배칠수 구오구오쇼.
박희진의 구오구오쇼. 아, <laughs> 오빠, 나 야구장 처음인데 야구장에서 데이트하니까 너무 좋다.
아, 그렇지, 좋지, 좋지.
<laughs> 근데 오빠, 이 병살타는 뭐야?
병, 어, 병살타. 그러니까 그, 저 주자랑 타자가 한꺼번에 다 아, 아웃되는 그런 거지.
근데 오빠, 자꾸 어디 보는 거지?
어,
나 봐야지.
어, 그래, 어, 또, 보, 어, 또 봐야지, 야구 봐야지.
<laughs> 그럼 노 히트 노 런? 이거 뭐야?
아, 야,
오빠! 어디 봐. 노 히트 노런이 뭐냐고.
너, 아, 그거는 저기, 저기, 저, 무안타 무실점 경기다. 그러니까 투수가 되게 잘 하거든.
야! 너 지금 치어리더 보냐?
아, 아니야, 뭐래? 아니야. 스트레칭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너, 이거 자기 모르는구나. 야구장에서 틈틈이 목 스트레칭 해야 돼, 이렇게. 봐요, 이렇게.
뭘 스트레칭을 한쪽으로만 한다냐?
한쪽.
어? 이리 와. 이리 와. 확 그냥.
아, 왜 그래, 스트레칭 하는데? 네, 모모랜드의 아이, 네, 소핫, 네, 들었습니다.
네, I'm so hot. So hot.
이천십구 케이비오 리그 정규 시즌이 이제 한창 진행되고 있죠.
네.
야구를 말이죠. 흥분하거나 너무 열중해서 보다 보면 몸이 굳는데요. 틈틈이 스트레칭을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음. 네, 네. 아까 본 스트레칭 한 거 맞죠?
아, 맞죠? 맞죠?
어.
예, 한쪽 위주로 한 거예요. 예, 예.
그래요. <laughs> 한쪽 위주로.
눈도 스트레칭. <laughs>
<laughs> 자, 목을 풀 때는 똑바로 앉아서 머리를 왼쪽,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또 손으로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시고요.
예. 눌러주고.
허리 스트레칭 의자에 앉아서 천천히, 천천히 하셔야 돼요. 몸을 앞으로 숙이십니다. 그리고 아랫배가 다리에 닿을 정도로 이렇게 천천히.
아, 근데 이 숙이기 전에 이미 닿는 분도 있을 텐데. 아무튼, 예.
저, 마중 나와 있는 배.
예, 예, 예. 알아서 하여튼 저 하시겠지요.
음, 네.
자, 구오구오쇼가 끝나는 두 시부터 오늘도 저희가 또 미리 약속을 좀 잡아놨습니다. 아, 다섯 개의 경기, 예, 동시에 시작하기로 해놨거든요.
네. 네.
예, 야구 보시면서 예, 정말, 예, 마무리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가 약속한 거예요?
따라따라 빠빠라바빠 미라솔 시라솔솔 미솔. 나야 나 안성댁 박희진. 오는구나 오는구나. 오륙칠팔.
저 여기가 타로카드 하나로 모든 걸 꿰뚫어 본다는 안성댁 다방 맞죠?
앉아.
아, 아, 예. 그러니까 제가요. 예.
바로 섞어. 두 장.
잘 늘질 않네요, 이건. 예. 여기하고 여기 두 장이요. 예. 있어요.
자 보자 보자. 황량한 대지를 맨발로 달리는 기사. 그리고 해좋은 날 빨랫줄에 걸린 장갑이라. 가득 가득 가드라 가드라 뭐라 카드라 그 카드라 그 카드라. 맨발로 달리니 발이 상처투성이로구나.
상처, 제가 상처를 입나요?
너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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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망증 때문에 맞지?
나! 맞아요. 거, 건망증 때문에 왔어요. 아, 어떻게, 와, 대단한데? 요즘 자꾸 막 까먹고 그래갖고요. 그것 때문에 왔어요. 근데 왜 발이 상처투성일까요? 근데
전투에 나가는 기사가 군화를 까먹었으니 상처를 입지.
아, 그렇구나.
너 자꾸 까먹었어. 욕 많이 먹지?
예. 제가 얼마나 잘 까먹냐면요.
딱 보여. 매일 누르던 현관문 비번인데 그것도 헷갈려가지고 집에도 못 들어가고 전자레인지에 넣어둔 만두를 까먹었어.
아,
다음날 만두가 막 미라로 발견돼. 네가 좋아하는 배드민턴 동호회 홈피는 비번을 까먹었어. 매일같이 새로 회원 가입하고. 맞지 맞지 맞지?
맞아요.
그거는 그렇다 쳐도 이거는 너무 심한 거 아니니? 어떻게 와이프 이름을 까먹어.
아, 그렇죠. 그게, 그게 이제 순간적으로 그 맨날 이제 누구 엄마 누구 엄마 하다 보니까.
그 욕을 먹어도 싸지?
예, 우리 집 분위기도 싸해요. 집안이 시베리아 벌판처럼 싸해. 욕먹도 싸고 어떻게 저.
자, 여기가 어딘고 안성댁 다방 아니야.
그쵸, 그쵸.
자자, 네가 그 저 두 번째로 뽑은 카드 그 뭐였더라?
빨래줄에 걸린 장갑 카드.
그렇지. 그 장갑의 건망증을 이길 수 있는 비법이 있어.
어.
장갑하면 뭐야? 손 아니야, 손.
손, 손, 손. 저 손으로 맞아요? 아, 또 맞아요?
평소 안 쓰던 손을 쓰라는 얘기야.
아, 아, 아.
왼손은 왼손은 거들 뿐. 이런 거 하지 말고 왼손 오른손 골고루 쓰라고.
아.
그래야 두뇌 운동이 되는 거거든.
아, 놀래라. 아, 그렇구나. 그럼 지금부터 양손을 많이 써야 되겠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스트레스 많이 받지 말고, 어? 이 스트레스가 건망증에는 뭐다? 주범이다.
주범이다. 맞아요. 요즘 들어 제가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건망증이 더 심해진 것 같았어요.
그렇겠지. 그래서 뭐 일회용이긴 한데 효과 빠른 극약 처방 내가 아쉬운 대로 알려줄게.
예, 그것 때문에 왔잖아요. 예.
네 기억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내가 일깨워줄게. 자, 시작한다. 조선시대 왕들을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큐!
태정태세 문단세 예성연중 임명선 광인회원 숙경영 전순원철 고순 와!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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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자, 계속 가자. 원소 기호의 순서는?
칼카나마 아라철 준합수군 수군 백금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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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우리나라 날씨에 영향을 미치는 기단은?
십일의 계단 오축의 계단 양신의 계단 적통계단 어!
나!
어! 나 이거 나 장난 아니야. 맞아 맞아. 나 옛날에 이거 다 외웠었어. 나 이런 사람이었어.
거봐, 거봐. 네 스스로 얼마나 대단한지 생각을 해야 돼.
하...
너는 그런 역전의 용사야.
맞아요.
이제부터라도 양손 열심히 쓰고 그러면서 너의 그 대단한 능력을 유지하란 말이야.
아, 정말 감사합니다. 이 속이 뻥 뚫려. 앞으로 정말 그렇게 해볼게요.
그렇지, 그렇지. 자, 배꼽 인사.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들어가.
음.
아, 그리고 복채는 잊지 않았지?
그럼요, 그럼요.
나가다 보면 호정이란 애가 복채 들고 있을 거야. 그리고 우리 뭐 좋아한다고?
제로페이?
제로페이, <laughs> 그렇지.
아, 여기 좀 진짜 안 돼.
잘 가.
네, 왼손으로 한번 찍어볼게요. 갈게요.
그래, 그래.
어? 호정이는 이, 입을 벌리고 있는데 입에다 넣어줘?
요즘 젊은 사람들도 그렇게 건망증이 많다잖아.
아, 해, 아.
스트레스 받으면서 바쁘게 사니까 머리도 좀 깜빡깜빡 쉬고 싶은 게지.
아.
날 봐. 복채 받는 거 자꾸 깜빡깜빡해서 제 호정이 하나 내가 <laughs> 하나 쓰는데 좀 의심스럽긴 해.
아, 해, 아, 아. 입을 벌리는데 얘는?
그래도 힘든 너희를 위해서 다음 시간까지도 알비 백배레 백백백.
저기요. 안성땡님.
거 참 시끄러운. 얘 온 김에 이거 하고 가.
아니, 입을 벌리고 있...
기억과 추억. 김태우.
아, 해, 그럼 줄게. 아.
오 디너쇼, 오 모터쇼, 오 에어쇼, 오 패션쇼. 어서오쇼. 이 세상 수많은 쇼, 그 중에 최고는 우주 최강 대박 라디오 쇼, 쇼쇼쇼. 배칠수 박희진의 구오구오쇼.
네, 일요일에 구오구오쇼 이 부 넘어왔습니다.
네.
자, 이제 신임 진행자 박희진 씨, 일요일 이 부에는 뭐 하는 겁니까?
네네. 아, 재발견해야죠. 네.
아, 재발견. <laughs> 그렇게.
<laughs> 우리의 또, 그, 또 발전을 위해서 우리 스스로가 또, 아, 또 이렇게 자숙의 시간을 갖는 시간.
네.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 저희가 다시 연기할 수도 있어요.
음.
그렇지만은, 아, 이럴 때 정신 차리고 들으면서, 그렇지 않습니까?
네. 아, 내가 이때 좀 더 잘할 걸. 혹은, 아, 좀 더 강약 조절할 걸.
그럼요. 뭐, 니들 쉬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데,
아니, <laughs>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한 적 없는데?
제가 여기서 말을 못 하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아, 말을 숨만 들이키고. 자, 꽁트 재발견. 첫 번째 꽁트는 사월 삼일에 방송됐던 뉴스 곤장을 들어볼 텐데, 그 어떤 분이 이제 오셨잖아요.
네. 네네. 그, 저, 저, 언저리에 있다가.
아, 그렇죠, 그렇죠. 일단 들어봅니다.
네.
세상을 어지럽히는 가짜 뉴스와 백성을 속이는 헛된 말들은 받아라. 뉴스 곤장.
반가워요, 반가워요. 뉴스곤장 초대 곤장장 배칠수 인사드려요.
곤장계 요정, 곤장계 팅커벨, 곤커벨 박사령이에요.
그래, 박사령. 자, 수요일에 곤장을 장식할 뉴스 들여보내라.
들어오세요.
어서오세요. 예, 어디서 온 뉴스일까요? 소개 좀 해주세요.
이당 저당 언저리를 뱅뱅 돌며 간보고 있는 이 언저, 언저리라고 합니다.
아, 예, 그분이시구나. 부모 연배 대신에 참 같은 당 당대표한테 찌질하다, 벽창호다, 뭐 이런 막말로 내부 총질 중이신 언저리님이죠?
아, 찌질한 거를 찌질하다고 한 것뿐입니다.
예, 예. 당 지도부에서 징계 움직임이 있는 것 같은데요?
내 목을 치려면 치십시오. 그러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 굴하지 않고 콜 하시겠죠? 뭐, 굉장히 반가워하시겠지. 그나저나 오늘 무슨 뉴스 가져오셨어요?
음, 지난달 삼십일 일 제 얼굴책에 올린 글이 있어요.
아이고, 얼굴 책 열심히 하시네요?
아, 너튜브 방송도 아주 열심히 합니다. 곤장들도 보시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싫고요. 예, 얼굴 책에 올리셨다는 글이나 얘기해보세요. 어떤 내용이시길래 그래요?
아, 지난달 이십칠 일 중소기업벤처부 인사청문회에서 제가 중소벤처기업부 박장관 후보에게 물었습니다.
예, 인사청문회에서 중기부 장관 후보자에게 질문하셨다는 거죠? 뭐라고 질문해?
박 장관 후보자, 공단이나 산단에 공장 가동률이 보통 어느 정도 되는지 아십니까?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공단과 산업단지, 즉 이제 산단의 공장 가동률이 얼마나 되느냐? 이거 그렇지요. 중기부 장관 후보자라면은 뭐 당연히 파악하고 있어야 될 내용이죠. 적절한 질문 잘하신 걸로 보이고.
아, 근데 박 장관 후보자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십니까?
그런데 응.
팔십 퍼센트가 조금 넘는 것으로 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팔십 퍼센트가 조금 넘는다. 이 대답이 틀린 건가요?
틀리죠. 틀려도 너무 틀리죠.
어, 그러면 공단과 산단의 공장 가동률이 얼마나 되는데?
지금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렇습니다. 근데 지방으로 내려가면 더 심각해서 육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육십에서 칠십 정도의 지방은 어, 육십 퍼센트대에 불과한데 장관 후보자가 팔십 퍼센트라고 대답을 했다.
아, 그렇다니까요. 중기부 장관 후보자의 경제에 관한 인식이 이렇게 아니할 수 있습니까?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예, 흥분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산단과 공단 공장 가동률 육십 퍼센트라는 이제 언저리님 얘기하고 팔십 퍼센트라는 박 장관 후보자의 얘기 차이가 있지요. 그러니까 어느 쪽이 맞는지 우리가 저 그런 시간 있잖아요.
음, 음, 예, 예.
예, 차근차근 따져보자고. 박사령 준비된 자료 있지?
예, 예, 예. 네, 여기 있습니다.
어, 고맙다.
네.
자, 보세요. 이게요, 한국산업단지공단이 매월 집계해서 발표하는 단지별 가동률 데이터예요. 이 자리에서 지난 이 년간 서른일곱 개 이제 주요 산업단지 공장 가동률을 봤더니 전체 평균은 칠십 퍼센트 후반대에서 팔십 퍼센트 초반대로 오갔네요.
어, 어. 그러면은 팔십 퍼센트 조금 넘는 걸로 압니다라고 하는 박 장관 후보자의 대답이 맞았잖아요.
아니죠.
왜 아니에요?
여기 서울 지역을 보세요.
서울죠. 예.
예, 오십 퍼센트 후반대에서 칠십 퍼센트 후반대잖아요.
그러네요, 여기는. 예.
그러니까 박 장관 후보자의 대답이 틀린 거 아닙니까?
아니, 그건 아니, 억지. 언저리님이 서울 지역이라고 콕 집어 물어본 게 아니시잖아요.
아니죠. 제가 이 질문을 할 때 화면에 구로 디지털 단지 공장 가동률 그래프를 띄웠어요.
네.
그럼 당연히 서울 가동률을 물은 거죠.
예, 그러니까 당시 언저리님이 질문하실 때 원문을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원문 그대로.
음.
큐 드릴게요, 제가. 큐!
박 장관 후보자, 공장 가동률이 보통 어느 정도 되시는지 아십니까? 공단에 가면 산단 같은데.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대로 똑같이. 어, 내가, 어이, 기억 정확하게 하시네. 본인이 한 얘기라 그런가? 그러니까 공단이나 산단의 공장 가동률 이렇게 얘기했지 서울 지역 산단의 공장 가동률이라고 하시지 않았잖아요.
저는 구로, 구로 디지털 단지 가동률 그 자료를 띄워놨기 때문에 어, 생략, 생략한 것입니다.
어, 그걸 생각하시면 안 되죠. 되게 중요한 건데요. 그 질문을 듣고 당연히 전국 평균이 얼마냐고 어, 물어본 줄 알지 서울만의 거라고 누가 생각합니까?
군, 군장장님 지금 누구 편이세요?
전 누구 편도 아니에요. 다만 사실의 편이죠, 여기는.
박 장관 후보자는 해당 부서 회장으로 자질이 전혀 없어요.
아, 글쎄, 저는 그것에 관해서는 잘 모르겠고, 하지만 적어도 오늘 이 뉴스에 관해서는 질문을 똑바로 하지 않은 언저리님의 잘못이 크다고 봅니다. 자기가 잘못을, 저 질문을 갖다 불명확하게 해놓고서, 어? 맞게 대답한 사람을 얼굴 체계까지 막 써가면서 비난하는 건 옳지 않지요.
아이, 지금 저를 비난하시는 겁니까? 예? 차라리 제 목을 치십시오. 그러하지 않겠습니다.
예, 예. 목 칠 권한은 제가 없고요. 예, 자꾸 쳐달라고 그러시는데 이상하게 잘 안 되시나 봐요. 아무튼 언저리님의 사실과 동떨어진 뉴스에 매를 칠 거예요.
아유.
목은 안 치고. 그러니까 순순히 오라를 어어어, 내가 도망간다.
어?
야, 잡아, 잡아, 잡아!
잠깐만요. 어, 야, 잡아야, 다.
아이, 그거는 좀, 그거는 맞고 가셔야 되는데, 이거는.
아, 제가 또 놓쳤네요. 아, 또 놓쳤네.
여기 룰인데, 아이.
번번이 놓치네, 진짜. 아, 지금.
너는 이렇게 뭐하고 있다 범원이 놓쳐.
죄송해요. 아유, 저 다음에 뭐 좀, 아, 참.
성의가 없구나. 또야말로 진짜. 에이.
갔어요, 벌써. 아유.
가자, 우리는 그럼 또 가야지 뭐.
예.
언제 권장이시요?
권장이씨요.
불명확한 질문 해놓고서는 맞는 대답을 한 사람을 도리어 비난하는 모 정치인의 막가파식 언행을 진실의 매로 바로 잡아 주시옵소서.
언행을
씩씩씩! 얼마나 나왔니?
오십팔만 돼요.
오십팔만. 아, 그래. 작년 칠월 기준 우리나라 중소기업의 수야. 어. 경제가 잘 돌아가서 중소기업들을 잘 되고 공장 가동률 백 퍼센트 빵빵하게 채우길 바라며 한 대도 빼지 말고 쳐주도록 하라.
예.
한 대요, 두 대요, 세 대요.
저 가시는 길에 다시 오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왜 자꾸 잡아요?
이거 소개 좀 해주세요.
완전 바보.
누구라고?
나야.
아, 다시, 다시 오셔가지고.
나는요, 거울에 아스피린 듣고 싶거든요.
저기 혹시 엄앵란 씨 아니죠?
엄행난하고 일용엄마 사이거든요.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자, 이제 두 번째 재발견은 뭐가 될까요?
자, 재발견은 이제 또 재발견을 해야 되니까, 어, 신만임전.
음. 네, 네, 이거 진짜 재밌었다고.
이게 저희가 이제 꽁트가 한두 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체적으로도 경쟁이 심해요. 그래서 일요일에 두 개 딱 듣는데, 한 주일에 두 개 딱 듣는데, 거기에 딱 뽑히면 담당 작가가 각각 다르잖아요?
막, 그치. 그쵸?
막 작가들 영광으로 생각해. 자기끼리 시상하고 막 그래요.
그럼요. <laughs>
예, 자, 장영신 작가에게 우리 또 메달 하나 걸어드리고요.
네. 어, 이 안성대감이 찾아왔는데 들어오는 그 문 두들기는 그때부터 빵 터졌어. <laughs> 진짜로.
그냥 들어요. 그 쓸데없는 소리를 그렇게 대단히 잘못된 뭐 그런 겁니다, 이거는.
듣도록 하십시다.
첩첩산중 외길을 따라가면 여인이 홀로 살고 있는 외딴 집이 있었으니 그 여인으로 말할 것 같으면 어떤 연유인지 모르겠으나 혼인 첫날 밤 소박을 맞고 그곳에 홀로 남아 꼿꼿이 기품을 지키며 살고 있었다 하여 그 고을 사람들은 그 여인을 일컬어 정숙마님이라 불렀다.
상사 불망은 오매 불망이라 하였거늘 이 한 몸 만수산 드렁칙 드렁큰 하고 싶다. 드렁큰. 아, 남정네랑 제대로 취하고 싶은데 참. 아.
누구 있어요?
어?
이리 좀 와보세요.
어? 내가 저 목소리를 어디서 들었더라?
누구 있어?
어, 어머.
어, 잠깐만. 그 빨리빨리 좀.
아, 아, 여자 혼자 사는 집에 뉘신지요?
예, 안녕하세요.
어, 나이가 많구나.
뭐 내 얘기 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아, 아.
아, 참 답답하다. 이제 우리 딸내미도 집에 안 들어오고 지금 답답한 상황에서
어, 딸이 있구나.
밥 먹을 데도 없고 지금.
어, 밥 먹을 데가 없어? 어, 그럼 마누라는 없겠지? <laughs> 그래, 마누라만 없으면 되지. 나 다 극복 가능.
저, 저, 한 말씀 드리자면 지금 대단히 잘못된 표정을 짓고 계시는데 표정이 왜 그렇게 하고 사람을 쳐다봐요, 그렇게 지금.
아니, 그래서 마누라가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어, 그걸 막 알고 싶네?
뭐, 뭐라는 거야, 지금?
어, 네, 어머, 어머. 아, 음.
무슨 대단히 잘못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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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라 궁시렁거리더니.
아, 아, 뭐, 아닙니다, 아닙니다.
들어봐요.
그 지나가던 길에 지금 뭐? 날이 어두워져서 하룻밤만 좀 묵고 갈 수 있냐고 물어보려고 하는데 뭐 중얼중얼 거리다가 마누라가 있냐 없냐 대단히 잘못된 지금 방향으로 본 의원은 어?
아, 예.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일단 들어오세요. 아, 그나저나 뭐 하시는 분이시오?
음, 어, 나 나는 저 아래 마을에 저 안성대감이라고 안성대감 어 저 안성대 다방하고 라이벌인데 그 답답하고 있어 한번 들러요.
안성... 어?
내가 시원하게 얘기해 줄 테니까 네가 자 명함 하나 철학관인데 어 안성대감 뭐 이렇게 또 만나서 앉은 것도 일인데 본 의원이 뭐 답답하고 있으면은 뭐 음?
아, 어, 아, 철학관을 하시는구나. 안성대가?
복자 안 받고 하나 봐줄라니까 대단히 얘기해봐 한번.
아, 그래요?
음.
아, 안, 안 그래도 조카 때문에 고민이었었는데 우리 조카 얘기를 물어봐야 되겠네요.
음.
아, 세상에 우리 조카가 취업이 안 돼서.
어, 취업. 그거는 또 내가 전문이지. 취업.
우리 조카가 지원서를 냈는데 이 지원서만 냈다 하면 계속 뚝뚝 떨어집니다.
어. 대부분 그렇게 하시는데 참 답답합니다. 지원서를 내려고 뭐 파발발을 띄웠다. 인터봉화로 뭐 접수한다. 그 대단히 잘못된 방법이에요.
어.
서류는 인편으로 전달해야 돼, 인편으로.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적성검사 준비는 어떻게 합니까?
그럼 그게 또 두 번째로 전 본 의원은 답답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적성검사 뭐 적성검사 적성이야 뭐 적성이야 뭐 흑성이야 서류 전형이다 적성검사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어? 아.
이 참 메마른 사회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게 뭐겠어? 인성!
어.
인성검사 단계보다 중요하다.
아, 인성 중요하죠.
사람은 인성이 중요한 거예요.
아, 중요하지요. 아, 그러다가 인성검사도 떨어지면요.
합격이지.
아, 어떡해요?
지원서를 인편으로 냈잖아. 답답한 소리 하고 있네. 그 정성을 보인 것 자체가 그것은 인성이다. 인성검사 그건 포함되어 있는 것이다. 좀 답답한 사람은 말을 알아들어야지. 질문 더 있어? Any question?
아니, 아니, 아니요. 아, 질문 더 없어요. 아, 저, 저 방에 들어가서 편안하게 쉬셔요.
그럼 어, 써야지.
아, 네네네.
어, 이렇게 난 시원시원하게 해결을 하니까 나는.
시원하네.
어.
어머나 시원해. 내가 그걸 몰랐어. 원서는 인편으로 아, 갖다 줘야지. 어, 빨리 뛰어가서 우리 조카한테 빨리빨리 말해줘야 되겠다. 어, 저, 아, 인성대감님.
왜?
저는 어딜 갔다 와야 해서 심심하실 테니 풍악 하나 제가 올려놓고 갈 테니 들으셔요.
올라오네, 올라와 지금.
<laughs> 지금 장난해?
어.
지금 장난해? 김정원.
네, 노래가 참, 네, 잘 들었습니다.
우리를 살려주는, 네, 트로트.
예, 그, 그, 트로트계는 다양한 곡목들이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로서는 상당히 감사하죠.
네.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도 다채로운 노래를 많이들 제작해 주시기 바라고요. 환영합니다.
자, 다시 듣는 방법 있죠?
있죠!
네네.
사시는 방법 있죠.
우리 구오구오쇼 다시 듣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예, 팟캐스트 유튜브에서 구오구오쇼 검색하시면 들으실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유튜브와 팟캐스트 풀 버전이 올라가 있습니다. 듣고 나신 뒤에 구독하기, 별점 주기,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네, 가장 중요한 거는 뭐 다시 듣기도 좋지만 본방을 꼭 들어주시라는 점.
그렇습니다.
본방사수, 자수!
본방 사수 고맙습니다.
네.
자, 이 시각 교통정보 다녀오죠.
네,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요. 안내 좀 해드릴게요.
자, 네.
평일에 여러분의 사연으로 꾸며드리는 코너, 우리들의 사는 이야기 우사히 코너가 준비되어 있죠. 다음 주제는 별명입니다.
자, 네, 주변에 이런 특이한 별명을 가진 사람이 있다. 아니면 나 이런 별명이 있었다. 별명을 갖게 된 이야기, 별명 때문에 싸운 사연, 뭐 웃었던 거, 웃겼던 거, 화났던 거, 병들었던 거.
음.
정말 이 별명, 어, 병들죠.
별명 때문에 병들어.
마음의 병.
어, 그럴 수 있어요.
자, 여러분의 이야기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문자번호 샵 영구오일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카카오톡 무료고요. 보냈을 때 말머리 별명이라고 달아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채택이 돼서 방송으로 소개되신 분들께는 무조건 화장품 세트!
네.
아, 기다려봐요. 나올 거예요. <laughs> 당황해가지고 이게 보니까 평일 버전도 아니야 이거. 옛날 쓰, 옛날에 쓰던 거거든요 이거. 갑자기 올리는 얼굴 빨개진 거 봐요. 큰 죄입니다 이게.
우리로서는 이 시간만을 기다리고 있더랬죠.
예. 그러니까 말이에요. 안 좋은 예! 뭐 지금 뭐라 하는지 봤어요? 어, 이건 없어 없어. 어, 이거 <laughs> 이거 야, 큰일 났네. 당황했다고 아무거나 막 올리면 안 되잖아요.
음, 자, 너무 짧게 보내주시면 안 되고요. 적어도 내용 전달되게끔 기승전결 갖춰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삼 부의 신곡 퀴즈로 돌아올 거거든요.
네네.
그럼 이 부 끝곡 띄워드리죠 바로.
네, 정정아 당신 때문에 들으시고 저희는 조금 이따 올게요.
음.